어제에 이어가지고 오늘 장 마감 후 일성건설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직전이네요. 어제 이제 말씀드리기를 이 육십 선 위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어, 육십 선을 밀려가지고 이제 육십 선까지 눌림을 주고 그러면은 상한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에, 그러한 패턴이다, 이렇게 예, 말씀을 드렸는데, 예, 시가가 육십 선 아래에서 시작했죠. 이게 일 분봉인데, 에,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느냐면은 시가가 육십 선 아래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어, 이렇게 눌림을 주니까 이제 대부분이 트레이딩하는 사람들은 아, 육십 선 매물대 때문에, 육십 선 저항선 때문에 이제 에, 맞고 떨어지는가 보, 좀, 저기 눌림을 뚫지 못하고 그러는가 보다 하고서 여기에서 샀던 사람들이나 어제 샀던 사람들이나 아마도 어, 어느 정도는 차익 실현을 하지 않았겠는가 그런 생각은 들지만, 이 세력의 입장에서 보면 이렇게 상한가를 보내고 사 일간 이제 상한가 갔으니까 이 눌림이 상당할 거란 말이에요. 압박이, 하방 압박이. 여기에 따라 들어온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러면 이 사람들이 이 어느 정도는 그 매도를 했겠죠. 매도를 하고 그거를 어, 세력이 다 받아내고, 뭐 다는 아니겠지만 이제 그렇게 했을 경우에 여기까지 올리고서 여기에서 어, 차익 실현을 한다? 그거는 일반적인 그런 생각이 아니죠. 여기에서 털어내면 이게 호가가 상당히 얇은 거거든요, 사실은. 그러면은 여기서 수익을 과연 볼 수 있을까? 어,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죠. 백 퍼센트는 맞지는 않겠지만, 어, 그래서 여기에서 눌림을 주면서, 어, 물량을 더 많이 확보한 다음에 이렇게 치고 올라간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오늘 거래대금이 천사백억, 천사백억인데 이거는 아, 향후 어떻게 될 거냐? 지금 이십 선하고 이격이 좀 있어요. 이십삼인데, 아, 모르죠. 이거는 뭐 세력이 할-, 하는 거니까. 일반적인 거라면 여기 육십 선, 여기서 육십 선 위에 올라 있기 때문에 육십 선 위아래로 뭐 한 이, 삼 일 이렇게 왔다 갔다 육십 선을 훼손하지 않고, 어, 이렇게 하면서 여기에 따라 들어온 개미들을 아마도, 어, 매도시키지 않을까, 그런 전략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요. 아, 물론 뭐 여기서 내일 당장 뭐 갭 띄워가지고 뭐 상한가도 보낼 수 있고 뭐 얼마든지 여러 가지 전략이 있겠죠. 있는데 그거를 뭐 다 알 수는 없는 거고, 어, 지금으로 본다면, 에, 한 이, 삼 일 정도, 어, 거래량이 확 줄면서, 어, 눌림을 받다가 다시 상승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여기서 이, 삼 일 동안에 뭐 이게 편폭이 크면, 어, 세력은 이제 털고 나간 거로, 어, 볼 수도 있고요. 뭐 자세한 건 알 수가 없죠. 하여간에 그 이제 향후 어떻게 될런지는 뭐 여러 가지 한 두세 가지 어떤 그 방향이 있으니까 한번 예의주시 한번 해보겠습니다.